Tibia, you don't need to go through the you don't need to go just like on the left.
Do I have I missed one.
There's three so far.
Am I good? Oh, you give me three so far. Oh, right.
Well, there's three implants, one supply, and then we have one more.
Oh, yeah, you're right, right. Oh, yeah. One more insert. We have the insert. Okay, got it. Thank you. We're good then. I'm good then.
점심을 먹고 이제 수술 좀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준비할 수술은 revision.
지금 이 방에서 이제 revision hip을 할 텐데 revision 할 때는 굉장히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엑스트라로. 그래서 지금 revision 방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 의사가 이제 RNFA를 request 했어요. 그러니까 RNFA라는 거는 Registered Nurse First Assistant. 그러니까 RN 중에서 이제 트레이닝을 좀 받으면 이제 assistant로 이제 일을 하게 돼요. 지금 수술실에 한 4명의 assistant가 있거든요. RN assistant들이. 저도 one of them인데 RNFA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이제 딱 정해져 있는데 약간 인턴이나 레지던트들이 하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NFA들이 하는 일 중에도 하나가 이제 환자 이제 포지션을 잡을 때 도와주거든요. 특히 이제 포지션 잡을 때는 surgeon들이 와서 같이 포지션을 같이 잡아주긴 하는데 대부분 이제 assistant들이 이제 그 포지션 잡는 걸 좀 많이 도와줘요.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 힙을 할 경우에는 우리가 lateral 포지션으로 가기 때문에 대부분 hip brief을 씁니다. 그래서 hip brief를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버 가져가서 커버를 씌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RNFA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positioning 하는 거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manipulate tissue 해가지고 이제 뭐 retractor를 잡거나 bowel resection 한다 그랬을 경우에 티슈를 만질 일이 많잖아요. Bowel 같은 것도 만져야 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그런 tissue manipulation 하는 거를 이제 할 수 있고
Retractor들이 여기 있는데 여기는 일반외과에서 쓰는 이제 대부분 retractor거든요. Retractor 이름은 몰라도 되는데 retractor를 잘 잡아야겠죠. 어디서 잘 잡는지. 수술하다 보면 이제 눈치껏 해가지고 잘 이제 retractor를 잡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suction 하는 거, suction smoke이나 아니면 suction 뭐 fluid 같은 거, 뭐 blood 같은 거를 이제 suction 하는 거 할 수 있고 그러니까 cautery를 쓸 수 있어요. Electric cautery device 해가지고 뭐 Bovie라든지 뭐 Harmonic 아니면 뭐 LigaSure 같은 거 RNFA들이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게끔 그것도 part of tissue manipulation 하는 거니까 이제 그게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RNFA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electric cautery 중에서는 LigaSure가 있어요. LigaSure 이건 blunt tip인데 이거는 주로 GYN 수술할 때 많이 쓰고요.
You're funny. <laughs> It's okay. <laughs> And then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이런 거 regular Bovie. 안녕 안녕. 모찌 모찌. <laughs> Hold this one. Hold this one.
All right, I got you.
Okay, so I'm recording. So 이거는 Aquamantys 6.0. 이건 bipolar인데 이거는 주로 total knee, total hip 할 때 이제 많이 씁니다. Hot saline을 이용해서 피를 멈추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할 수 있는 게 suturing 할 수 있어요. 이제 저희가 닫는 거를 하는데 대부분 first layer는 surgeon이 대부분 닫아요. 가령 들어서 뭐 오픈 배를 오픈한 배 같은 경우에는 뭐 peritoneum을 닫는다거나 하는 거는 이제 surgeon이 닫고 그 다음에 이제 fascia를 닫을 때 이제 한쪽은 surgeon이 닫고 반대쪽은 이제 RNFA가 닫고 그 다음에 subQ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같이 하고요. 스킨은 대부분 이제 RNFA가 대부분 다 닫게 하고 의사들은 이제 나가죠. 나가서 이제 dictation 한다고 이제 나가고요. 우리 RNFA들이 남아서 skin까지 닫고 뭐 드레싱 하는 것까지 다 하고 환자 나가는 것까지 다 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so laughing. RNFA들이 하는 일 중에 이렇게 suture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2-0 Vicryl인데 이거는 대부분 fascia를 할 때 쓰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looks ugly. Seems like I'm not doing really good job. Like this. Oh, there we go. 한 다음에 <laughs> Anyway, 아니 이거 제가 이거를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sorry 가지고 합니다. 이게 스킨이 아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잘 안 되네요. Anyway, 그래서 스킨을 닫을 때는 cutting suture를 하는데 그것도 잘하는데 이게 스킨이 아니라 가지고 잘 안 되네요. 아, 죄송합니다.
It's okay.
Anyway, 제가 <laughs> 한동안 너무 안 해가지고 지금 이게 감이 떨어졌네?
Someone
I haven't not scrubbing for like years, so that's why. <laughs> That's why I lost my. Yeah. Oh, that's better, right?
Mm-hmm.
Yeah. Cut. Cut.
Good.
RNFA가 어떻게 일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수술이 잘 진행이 되고 각자 RNFA마다 자기 specialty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ortho를 대부분 많이 하고요. 또 다른 nurse는 뭐 이렇게 다빈치 로봇을 많이 하고 뭐 어떤 nurse는 spine case, neuro spine을 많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들이 잘 하는 분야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수술을 이제 대부분 하다 보면 이제 의사의 스타일이라든지 그다음에 수술할 때 뭐가 필요한 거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대부분 이제 다 보면 깨고 있기 때문에 <laughs> 깨고 있어서 수술을 이제 잘 원활하게 도와주죠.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뭐 surgeon들도 가급적이면 자기가 같이 일하는 RNFA랑 같이 일을 하면 손발이 잘 맞으니까 이제 수술도 잘 끝나고 준비도 잘 되고 하니까 그렇게 선호하기도 합니다.
RNFA가 되기 위해서는 수술실 경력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수술실 경력이 있는 간호사들이 훨씬 유리하겠죠. 이건 거의 1년 프로그램이에요. 저희가 한 것은 UCLA에서 했고요. UCLA 말고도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Classroom에서 이제 lecture를 듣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 있어서 프로젝트 내고 120 hours, 그러니까 120시간 preceptorship을 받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의사 한 명을 정해서 이제 그 의사랑 같이 수술을 하면서 그 의사가 이제 사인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Suture 하는 것도 배우고 뭐 retractor 하는 거, 뭐 suction 하는 거, 뭐 이런 거 아니면 그 다음에 그 electrocautery 보비나 뭐 이런 거 쓰는 방법 이런 걸 이제 그때 배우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거가 다 끝나고 나면 학교에다 이제 제출을 하면 학교에서 이제 certificate를 줍니다. 그러면 certificate를 받으면 이제 그걸로 이제 RNFA가 되는 거고요. 이 RNFA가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시간당 이제 pay를 좀 더 받죠. 본인의 base salary의 5%를 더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스크럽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특히 더 좋죠. 저도 스크럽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관심이 있어서 하게 되는데 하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circulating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RNF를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아무래도 일을 그런 다이나믹한 일을 하니까 또 재미도 있고요. 미국에서 간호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 RNFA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